상황상은 맞는데 원래 이게 룰이 룰이가 이루리 씨가 요즘 보고 싶네. 이루리 씨.
두 번째 드립은 근데 정말 참신했네요. 근데 한국말 아니에요?
뭐 뭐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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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오늘 준비한 게 뭐냐? 바로 바싹 에어프라이기 통삼겹에다가 비빔국수. 어, 비빔국수 오늘 먹을 거거든요. 자, 지금부터 영어 쓰면 <laughs> 영어 쓴 횟수 오 분당 먹기 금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것은 영어를 쓰면 오 분 동안 못 먹는 그런 시스템.
에? 그 말이 많은데 굳이
잠깐만, 저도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 그리고 멘트
안 되고요. 멘트 또 섞다. 자, 영어를 쓰면 오 분 먹방이 영어 한 번 쓸 때마다 먹방이 오 분씩 미뤄지는 겁니다.
아니, 한 번당 쓸 때마다.
이게 중첩이 돼요. 아시겠죠? 여기.
요, 아, 여기를 위에를 일단 포크로 좀 해서 그거 해야 돼요.
아, 에? 얘 오늘 못 먹겠는데요?
아니, 이거는 이거가 영어인가요?
삼지창이요.
사, 아, 지창이.
이제 이거 소 소리 지르지 말고 이거 양념. <laughs>
<laughs> 이거 영어로 말씀하시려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어, 쏘리 지르지 말고, 어, 쏘리 지르지 말라네요.
양념.
예.
소리 지르지 말고 막 쓰지 마.
자, 모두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!
니 모르면서 왜 웃어?
나 몰라. 나 그런 거 몰라요.
네요.
도비는 집으로님 어서 오세요.
뭐?
왜?
아우, 닉네임 멋지시다.
별명요? <laughs>
아!
자, 저는 공기튀김기 좀 가져올게요.
아, 말을 괜히 알지. 예열 뭐 이런 것도 괜히 영어 같고.
자, 적혀있죠? 한글 읽으세요. 자, 요리 은박지.
이걸로 네모나게 만들어요, 이거를. 그래서 구워요. 니는 그거 별 어플을 쓰면서 어떻게 별을 모르지?
아니, 왜 다 바꾸실 거면 다 바꾸시지. 별은 바꾸시고 왜 뒤에는.
그것만 생각했네.
<laughs> 다진 마늘이 더 필요하네. 매니저, 매니저.
하는 게 자꾸 시키. 어?
아! 아, 이거는 근데 한 번이지. 아니, 왜냐면 이게 원래 체크 그거라서.
아니야. 아니야. 어?
아, 아!
<laughs>
엄마 때문에 진짜.
한 번 더. <laughs>
아, 진짜 엄마 때문에 진짜.
야, 네가 잘못해놓고 엄마 탓을 해.
아, 엄마가 진짜 밖에서 지금, 아.
그래, 엄마가 두 번 했다 쳐도 네가 지금 다섯 번 했는데 지금.
아니, 세 번이 안 돼. 그 스무 벌로 지금.
<laughs> 입을 닫으세요. 얼마나?
한 스푼.
아!
니 썼어?
아니, 니 썼는데?
너, 너 언제 저거 썼어?
니가 한...
어, 그거 네가 말한 거잖아.
그거 둘 다.
<laughs> 아니야, 근데 네가 했을 거야.
아니, 여랑이, 여랑이가 했어. 이거 혹시 다시 보기 있나요?
아니, 니, 아니, 니는 무조건 했어.
한 스푼. 영상 이게 브이오디가 그, 그,
<laughs> 해파세요?
저 방금 근데 영어 쓴 게 아니라 보디, 보디.
그게 뭔데요? 그게 더 이상한데요? 아, 배고파. 야, 이제 냄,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. 뭐.
아무 냄새 안 나는데.
어제 팔찌 어디 거냐고.
근데 솔직히 더 비싼 거 해주고 싶었는데 너무 가격대가 확 올라서 적당한 거 샀습니다.
결혼에 뭔가 스와로브스키인가요?
예, 서로스키.
우와!
좀 그냥 적당한 걸로 그냥 하나 샀습니다. 예.
야, 너무 예쁜데?
예, 그게 그 백조 거예요, 백조 거.
백조 스타일이 아니. 근데 저건 영어 아닐 수도 있어요.
그게
러시아 쪽일 수도 있어요. 약간. 진짜 진짜.
<laughs> 아, 근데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검, 검색을 한번 해보고.
왜, 왜, 한번 한번 해보세요.
어, 맞네.
맞죠, 맞죠?
여기가 왜냐면 아니 이게 러시아는 이쪽일 수도 있거든. 아니 아직 몰라요. 왜냐면 원래 뒤에 게
네. <laughs> 같이 죽자. 아니, 나, 나는 솔직히 하고 나서, 아, 조졌다 이러고 있었거든? 근데 다행이다. 자기가 한번 해주네.
근데 어제 목걸이가 제가 사실 거기 걸 안 사려고 했어요. 왜냐면 삼십 대들이 끼기에는 좀 영한 느낌도 나고, 근데 영, 성령한 느낌, 성령한 느낌.
여? 어?
저는 영화 영화 당신한테 좀 그러니까 전 자주 하니까.
언제요?
여랑이 본명이 성령이거든요. 성령, 영, 저 성령한 걸, 저 성령한 걸 영하다고 하거든요.
아니, 아니요, 저한테 그렇게 부르는 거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.
저 그렇게 얘기해요, 저는. 예, 영하다, 성령하다.
근데, 근데 그게 백조가 어려 보이는 이미지.
예. 아, 방금 사진을 얘기하셨네요. 어려 보이는 사진.
그거 말하지 마시다, 백, 목걸이, 목걸이 얘기 그만.
<laughs> 그게 내가 봤는데 나 이쁘더라고. 그 직원분이 추천을 두 개 해주셨는데 내 스타일은
그러니까 내가 그만하자 했지요?
직원분이 이거 그 반품도 거의 없는 디자인.
어,
디자 디자 디자버려.
그게 어떻게 그걸 된다고? 잊으세요. 네, 잊으세요.
<laughs>
오늘
디자까지면 사실 이거는 이해해줘야 되는 부분 아니야 사실?
아니, 아니요, 누가 봐도 그 상황상
왜냐면 아니 근데 아니 상황상은 맞는데 원래 이게 룰이 루리가 이루리 씨가 요즘 보고 싶네. 이루리 씨. 그 그 뭐야 머니게임. 아 머니게이.
<laughs> 앞에는 괜찮으신 거예요?
<laughs>
하셨으면 입이라도 닫고 있지. 두 번째 드리블 근데 정말 참신했네요. 근데 한국말 아니에요?
뭐 뭐요?
그러면 네 번 하신 거예요?
몰라요. 일단 이제 개수 세지 마시고요.
<laughs>
이제 이제 저는 편하게 말할게요. 이제 더 이상 이거는
내가 써봤자 몇 번 쓰겠죠 했는데 진짜 많이 쓰네 생각보다.
요리가 완성이 됐는데
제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.
먹질 못하네요. 예, 일단 엄마의 맛평가 한번. 많이는 못 드리고 한 요 정도 드릴게요.
왜 이렇게 많이 줘? 야, 맛만 보게 줘.
먹긴
왜 이렇게 많이 줘? 아씨, 사람 예민한 거 안 보이나 지금. 아, 마늘을 왜 줘? <laughs>
<laughs> 저 마늘은 저 줘도 되죠.
땡! 잘 먹겠습니다.
자, 여랑이는 이제 먹을 수 있네요. 아, 영어를 그렇게 많이 썼네요. 아,
음.
간 딱 괜찮나.
음.
아, 다 굳는다 진짜. 어, 이건 아 진짜 이거는 유도리껏 이건 이 정도는 봐줘야지. 어. 와,
어, 맛있다.
국수 식었는데도 맛있다.
음.
와.
근데 도전했어?
응. 와, 그건 진짜 맛있다.
<clears throat>